러브릿지는 서로 사랑하기 위한 나눔 정신을 바탕으로 합니다. 러브릿지는 사랑을 하고자 하는 이들과 사랑이 필요한 이들을 연결해주는 다리입니다. 다양한 인종과 문화, 그리고 다양한 세대를 연결합니다. 건전한 청소년. 건전함은 육체와 정신의 건강함을 의미하며 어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균형 잡힌 상태를 말합니다. 러브릿지의 사랑은 건전한 청소년을 양성하는 밑거름이 됩니다. 녹색은 청소년을 향한 사랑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청소년들의 건강과 행복, 성장과 회복을 이루고자 하는 러브릿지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